어떻게 지내세요? 예, 여름에 지난 여름에 너무 많이 그 온도가 높아가지고 예, 예. 힘들었는데 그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몸이 불편하다 보니까 예. 에어컨을 틀면 이게 몸에 이렇게 그온 온도 조절이 잘안 돼요. 그래서 어. 에어컨을 틀면 예. 밤에 많이 밤에 틀 수도 없어가지고 많이 틀면 냉방병이 와가지고 엄청 예, 예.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에어컨도 못 틀고 예. 그런 상황이었는데 제주로 가서 밤에 잤는데 저녁까지 잠깐 틀고서 밤에옆으을한 번도 안 틀었는데 소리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순간을 취할수 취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오늘에제가내 있었어. 네, 잔이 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저녁 한 일곱 여덟 시 정도까지 틀면 밤에 잠자기 전에 잠깐씩 틀게되면 틀고. 네. 그, 그, 무 더웠던 작년 여름에, 밤에는 한 번도 에어컨을 안틀고 잤어요. 아. 근데 그때, 저희 집이 아파트가 안, 안 더운 편이거든요. 네. 그때 거기에서도 불가능해가지고, 네. 거의 와이프하고 여름에 떨어져서 할, 살아야 할 정도로, 네. 어, 그, 계리에서 제가 여름을 다났어요 그래서, 아. 되게 많이 감사했어요. 작년 여름에. 겨울에는 어떻어요 겨울에는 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그, 전기 판넬이 깔려있는데, 그거를 저 사용을 안해요. 그리고 벽난로를 쓰는데, 저녁에 한 10시, 그 정도, 벽난로를 피면 이게 3 0도까지 올라가요, 온도가. 그래가지고, 우리 막내아들이랑 같이 사는데, 막내아들이 더워서 소금만 넣고 막 떼다닐 정도로 무다다고 그리고 나서 거의 안, 그리고 나서 단열을안 하는 거죠. 밤에, 그런그 난로가 보통 12시에서 1시간 꺼져요. 근데 아침 되면 그때도 아침이 되도 16도에서 20도 사이를 온도를 유지를 해줘요 그러니까 처음엔 아침에 장작 한두 개 넣거나 아니면 안 넣거나 그렇게 하니까 거의 저같은 경우는 난방비는 제가 음, 장작을 사로배를 샀거든요 그래서 사로배를는데 그게 남았어요 그러니까 겨울 내내 난방비가한 60만원 네, 여름에 봄쯤에 사면 장작비가좀 싸거든요. 그래서, 배달이가 60년만에 된것 같은데, 그거를 겨울 단 아주 아직 장작이 남았으니까. 아. 네, 그, 그런 이 제가 계속 아들이 막내들이방학이라 거의, 재료에 거의 살았거든요. 거울에도. 꽤 공부하고 하느라고. 근데, 그런 면에서 난방 면에서는 아주 진짜 우수하더라고요. 아, 며칠시 외출하고도 오시면 어떨까요? 그래도 뭐, 밖에가 영하 10도 정도 떨어져도 안에는, 예. 어, 안에는 영상이어야 돼. 영상, 아. 안, 많이 떨어져도 10도? 영상 1 0도그뭐 어, 하면 조금만. 그 주식 난방 그렇죠? 안 하고 있다가 오셔도 네, 예, 예, 예. 아니면, 그 뭐, 저기 최고 제가 떨어진 게구도까지본거 같은데, 예, 예. 햇빛이 있는 날은 한 14도, 12도, 14도, 예, 15도 사이로 예, 왔다 갔다 해요. 예, 밖에가 예. 영하여도 그러니까 친구들이 처음에는, 여기 예. 아, 무슨 하우스처럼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살려고 했냐고 막 그랬는데, 예, 예. 지금은 다 놀래요. <laughs> 아하, 진짜 놀래고, 뭐, 그돈 주고 예, 예, 그왜 이렇게 짓냐고 했는데, 예. 지금은 그 건축하는 친구들도 와서 되게 예. 예, 네, 놀래고 가요. 지금 뭐 제가 그 친구 중에 여기 시골에 살다 보니까, 예, 예. 그런 쪽 일하는 친구들이 많고, 처음에는 반대 많이 했거든요. 예, 예. 네, 근데 지금은 뭐, 자주 오기도 하지만, 예. 와서 많이 놀래고 가요. 사실. 이번에 이제 그 물꿈기 장치 해 드려 가지고 세를 예, 예, 예. 한번 닦으실 때예 예. 예. 빨랫 비누가 제일 좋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빨랫 비누를 저는... 미지근물에 녹여 가지고 마대비누를 음. 닦아내시면 다 닦여질 거예요. 그다음부터는 이런 예? 현상이 안 생길 거예요. 아 예, 뭐 혹시 그때 친구들이 제 조금 날 따뜻히 좀 불려서 예 예. 불러놔 본다 닦으려고 아 그리고 그 감자도 전화를 드린다고 했는데 <laughs> 예. 늦어가지고 못뛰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깔끔하게 아주 잘 되어있더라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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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선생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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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